있겠지. 어, 바느질 도구요. 아, 과연 존재할까 이거 정말. 여기 항상 프리미엄. 어, 겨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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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콩이다.
I think I can use this.
어, 통조림이야. 옛날에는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통조림들이 쳐다도 안 보고 고기나 찾으러 댕겼었는데, 아, 기대했던 옷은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또 큰데 이거. 어, 그래도 성냥.
I'll take it.
좋아. 자, 생각을 해보자. 자, 자, 이제 도구를 어, 영 점 삼일 리터짜리를 하나 넣어야 되지? 기름을 하나 넣어. 영 점 육팔 리터면 다 넣는 건데? 아, 영 점 영육 리터 남았어. 저거 좀 선별적으로 다 좀 넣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뭐 다 넣어버리네. 이러면 여기 다 뒤진 게 되는 거야. 이제 없는 거야. 여기가 원래 이런 곳이었나? 어, 조명탄이다! 여기가 원래 이런 곳이었어? 네 시간 후 달이 뜬다. 좋아. 삼 도니까 한 시간 동안 잔다. 방금 바느질 선반 주운 곳에 구급? 아, 내가 아까 뒤졌던 그 구급? 내가 아까 뒤졌던 거? 아, 이거 비어있는 거 이거? 세상은 날 버렸어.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어떻게. 좋아. 향나무 하나 건졌네. 여기서 빨리 빠져나가자. 자, 그러면 게임 시간으로 오늘 하룻밤 저기서 버티고, 왜냐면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. 먹을 게 없기 때문에. 보-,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먹을 게 없습니다. 그러면 가다가 거기서 중간에 이제 집을 두 군데 들리고, 거기서 뭘 구하냐면, 아, 거기서 만약에 통조림 두 개라도 있으면 거기 중간에 분명히 눈보라가 한 번, 한 번은 분명히 불 거란 말이야. 그럼 거기서 한, 한 타임 버티고 해안 고속도로까지 빠르게 간다. 해안 고속도로에 가서 망치가 있으니까 칼과 그 다음에 도끼를 만든다. 어, 쇠톱을 지금 못 구해서, 예, 총 안 나옵니다. 이번 난이도에 총도 안 나오고, 미스테리 호수 가도 댐은 못 가. 왜냐면 미스테리 호수에 댐에 뭐가 있어? 늑대가 있지. 활을 안 만들고 그 늑대를 죽일 수도 없는 바 데다가 늑대가 옛날보다 훨씬 강력해졌어. 훨씬. 아주 많이. 정말로 많이 강해졌지.
그래서 늑대한테 한번 잡히면 만약에 자기가 이제 어 건강 상태가 오십 퍼센트 이하다. 그럼 죽었다 봐야 돼. 그건 죽은 거야. <laughs> 어, 타이밍아 고맙다. 예, 건강 상태 오십 퍼센트 전에 늑대한테 잡혔다. 그럼 그냥 그건 죽은 겁니다. 어제 봤지? 나 죽는 거. 어제 그 동굴로 가보라고 톱 있을 것 같다고? 바보군. 이 게임은 죽었다 새로, 새로 다시 태어났을 때 모든 아이템은 랜덤으로 다시, 어, 다시 재배치되기 때문에 지난번에 있었던 그곳에 간다고 해서, 예, 그 아이템이 똑같이 있진 않습니다. 새로 태어날 때마다 위치가 변하지. 쟤는 뭐지? 어, 저건 일종의 정신병이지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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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내자.
Starting to feel numb.
나 그거 깔아놨지? 아, 새끼들아. 니네 돌멩이로 떨어, 돌멩이 던져서 이렇게 잡을 수 없냐 저걸? 내장이 얼마나 말랐을까? 내장 처음에 갔을 때부터 그냥 조금씩 조금씩 말랐으면 지금 오십 퍼센트는 말랐을걸. 어, 별을 신, 별의 산장 고맙다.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곰은 그냥 곰도 옛날보다 훨씬 더 그 반경이 넓어졌어. 그러니까 늑대 같은 경우는 아, 저기서 날 발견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하면 하는데 막 뛰어와. 막 미친 듯이 막 진짜 막 거품을 막 물고 막 그냥 막 와 하면서 뛰어오니까 막 저거 사슴 아니니?
So cold. I warm me up a bit.
예!
No.
야! 하루를 또 버틸 수 있겠군. 뭐 먹을까? <laughs> 정말 <laughs> 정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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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를 또 버틸 수 있어. <laughs> 이러면 <laughs> 또, 또 다시 하루를 버틸 수 있어. 일 킬로그램만 나와라 진짜. 일 킬로그램만.
One little fire.
이렇게 살아야 되냐? 어? 와 진짜 너무 처절하다. 가죽 벗겨서 신발 수리를 못해. 이 가죽이랑 저, 저 가죽은 또 달라. 예, 이 노루 가죽이랑 저 노루 가죽은 또 다릅니다. 어, 자, 두 시간 일 분. 아, 이거 말라야 되지 참. 자, 잠깐 타고 있어. 나 잠깐 갔다 올게. 이런데 뭐가 있나 봐야지. 집에 갔다 올 테니까 잠깐 기다리고 있어.
동삭, 동삭 직전이라 가지고. 어, 책 읽으면 되겠네, 불 옆에서. 어, 그래. 내가 지금 갈 필요가 없어. 집에 들어가서 한, 난 한 시간 자고 오려고 그랬지. 자, 플러스 십오 도, 사 도. 여기서 책을 읽자. 고상하게 한 시간 동안 요리책을 읽는 거야. 좋아. 어, 책을 버렸다. 자,
Oh, I could eat anything right now.
괜찮아, 괜찮아. 자, 이제 배가 고프니까 이 한 끼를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. 지금 배고픔 게이지가 쓰레기가 돼가지고 영 점 칠 그램. 구워, 빨리, 빨리 바로 구워. <laughs> 빨리 바로 구워.
My stomach is aching.
이거, 이거 하나 먹고 오늘 버텨야 돼. <laughs> 진짜, 씨. 영 점 칠 킬로그램, 칠백 그램 가지고. 야, 이거, 이거 먹어, 빨리. 지금 먹어, 지금 먹어야 돼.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. 됐다. <laughs> 됐어. <laughs> 오늘, 오늘 하루는 <laughs> 이거, 이게 뭐임, 진짜.
I gotta warm up somehow.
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돼? 아, 그래. 여기 기름 대박이 터질 수 있다. 기름 대박! 대박은 무슨 대박? 망한 거지 뭐. 자, 빨리 위로 올라가서 자야 되는데, 어, 얼마나 말랐지? 십일 퍼센트. 자, 아침에 출발합니다. 바보가 됐어. 이제 물도 별로 없어. 이거라도 먹자. 이거 먹자. 얘 자다가 죽겠다 이거. 자다가 죽을 것 같아. 이거 열량 삼백이지? 이게 내가 가진 전부다. 내가 가진 전부야. 이거 이제 정말 아껴서 써야 돼. 내장 안 널었나? 내장 하나 널어. 두 개는 못 갖고 올 것 같더라. 휴식시간, 지쳐버림, 상쾌함. 하, 열 시간이니까 열 시간 자자. 아마 배고파서 중간에 깰 거야. 어, 왜 물음표지? 좋아. 자, 해가 아직 안 뜹니다. 어, 배가 많이 고프지? 자, 이거라도 먹어야 돼, 진짜. 이 소린? 그럴 리가 없어. 그럴 리가 없어!
아, 와, 왜 이러냐 도대체. 빨리 해안고속도로 안 가면 여기 안에서 앉아서 굶어 죽어야 돼. 예, 아직도, 아직도 지금 심합니다. 야, 이거면 진짜 나갈 수가 없는데. 오늘은 꼭 나가야 되거든. 왜냐면 식량이 없어서 오늘은 꼭 나가야 돼. 근데 저기서 저렇게 불어 제끼면 나갈 수가 없지. 아직도 불고 있다? 어떡하지? 이제 먹을 게 없는데? 이거, 이거 먹자. 육백이다. 와, 여기서 지금, 여기서 이거는 다 소비하고 있다니. 빨리 나가야 돼. 어떡하지? 빨리 빨리 물음표에서 빨리. 그만. 뭐야 이거? 왜 이래 오래가? 자, 나가라 나가라. 지금 지금 나가야 된다. 어, 지금 나가야 돼. 자, 내장 하나 가지고. 와, 이거 너무 심한데 이러면. 예, 물이 없고. 자, 허기 상태 이 상태로 나가야 됩니다. 이 변기 다 뒤졌고, 예, 허기 상태로 이 상태로 나갈 수밖에 없고, 어, 여기서 뭔가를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냥 나가야 돼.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. 밖에 시간 얼마지? 예, 집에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. 아무것도. 나가야 돼. 온도는 아, 영하 이십 도. 지름길로 가자. 이건 뭐 진짜 지옥이 따로 없구만. 아, 나 이거 더롱다크 하는 사람 중에 어려움으로 좀 해봤다는 사람 웬만하면 이거 하다가 스트레스 안, 받, 안 받으려면 안 하는 게 좋을 거다. 이거 다크소울보다, 다크소울보다 두 배 어려워. 뭐 이 점 오 배, 세 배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다크소울보다는 두 배 어려워. 그래도 다크소울은 실력이, 실력을 채, 뭐 이렇게 막 해가지고 좀 할 수 있는데 이건 운빨도 있어야 돼가지고, 어, 재수없게 운빨이 안 되면 진짜 앉아서 죽어야 돼. 십구 도. 한 방에 가야 되네. 중간에 실수가 없네. 근데 추위 상태가 너무 쌀쌀해서 한 방에 가기도 좀 애매하고. 건강 상태 하나만 믿을... 어, 그래도 백 퍼센트라 건강 상태로 동굴까지 갈 수 있겠는데?
어, 잘하면 한 방에 그냥. 아, 근데 저체온증이, 아, 저체온증이 또 문제구나. 어허, 이 어찌 이런 세상이 있단 말이오. 야, 프리미엄 겨울 코트만 있으면, 프리미엄 겨울 코트가 어마어마하잖아. 지금 조끼를 입고 있기 때문에 방풍이 잘 안 돼. 조끼가 이게 팔이 다 이게 찢어져가지고 팔 부분에 이제 방한이 안 되니까 프리미엄 겨울 코트 어쨌든 천으로 만든 것 중에 유지비도, 유지하기도 제일 쉽고, 이 난이도에서 유지하기가 일단은 쉬워서. 여기 뭐 먹을 거 있어요? 젠장.
All right, I can't feel my feet.
먹을 거 있어요. 에이. 그래, 군용 피코트라도 나오면 대박이지. 군용 피코트도 별 일곱 개인가 아니냐? 프리미엄 겨울코트가 별 여덟 개고, 아, 여섯 개 일곱 개인가? 하여튼 해군 피코트만 나와도 어, 이건 진짜 대박 치는 겁니다. 로또 사야 됩니다. 여기가 강가라면 부들게이지가 <laughs> 진짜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부들게이지 따위를 지금 찾고 있다니. 어! 부들게이지! 부들게이지다! <laughs> 부들, 부들, 부들게이지를
Warm up soon.
부들게이지를 먹어야 한다. 무슨 일이 있어더라도. 아니야, 저건 부들게이지가 맞지? 그래, 부들게이지야. 아, 이 부들게이지. 뭔 과장님이 부들게이지를 먹고 있어. 아, 우리 엄마가 내가 이러고 있는 거 알까? 방장이, 네가 혹시 뭐? 네가 혹시 홍방장이가? 어? 저 갖고 와서 저 해초리 갖고 온나? 엄마 아니다. 내는 아니다. 엎드리. 엄마 내는 아니다. 내는 내는 홍방장 아니다. 네가 지금 친 내가 네 때문에 친척들 얼굴을 볼 수가 없어. 어? 아들 앞에서, 어? 콩만한 아들 앞에서 네 지금 뭐 하는 긴데? 어? 아니 나는 그냥 애들이 별풍선 주면 그냥 그거 받아 먹었을 뿐이다. 나는 걔네들을 그냥 이용한 건데. 엄마, <laughs> 이것도 하나의 엄연한 직업이다. <laughs> 개소리 작작하고 빨리 엎드리. 어, 어 무서워, 어, 무서워, 끔찍해.
아, 괜히 와서 부들게이지 두 개 때문에 지금 동사 직전이다. 벌써 또 육 퍼센트나 지금 까였어. 거의 다 맞바람. 여기서 어떻게 살란 얘기지? 아니 이게 떨어지는 속도가 어마어마해. 봐봐 저거 봐. 아까 거기 더 있었다고? 아, 지금 다시 거기까지 갈 수가 없다. 여기서 사선으로 빨리 가야 돼. 따뜻한 곳으로 가면 지금 영하 이십일 도야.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 버틴단 말이냐. 먹을 것도 없는데. 다시 돌아가는 동안 건강 상태가 너무 까질 거야. 진짜 힘들구나. 저 노루를 갖다 돌팔매질로 잡을 수 있다면, 아니면 다리라도 걸어서 저 모-, 목을 갖다 초크슬램이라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. 아, 힘들다. 아니 이건 또 왜 맞바람이야? 아, 짜증나네 이거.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. 저체온증 이십팔 퍼센트다. 빨리 가자. 아, 이제 저체온증에 또, 저체온증은 절대로 걸리면 안 된다. 절대로. 걸리는 순간 이제 나는 그냥 게임 접어야 돼. 걸리는 순간 끝나는 거야. 이십사 시간 동안 그 집에서 움직이질 못해. 어제도 저체온증 걸린 다음에 엄청난 그 중첩 데미지에 막 피해를 입고 막 이제 정신을 못 차리다가 막 진짜 날라서 이제 점프해서 자살질을 했지. 그 충격에 몸살이 걸리지 않나. 야, 그래도 호섭이 오늘은 좀 진심, 뭐야. 아, 호섭이 이 방에 사라졌네. 호섭이가 훈련소 가-, 갔다 온 다음부터 자꾸 저기 뭐야 소파에서 잔다? 내가 싫은가? 어, 잘 때 같이 안고 자는데 요즘에 내가 막 너무 몸, 몸부림 막 치고 막 그러면 지도 귀찮은가 봐. <laughs> 그래갖고 <laughs> 아유 짜증나 이씨. 이 새끼 코 존나 고네 하면서 저 거실에 소파에서 자더라고. 옛날에는 내가 눈에 안 보이면 되게 막 섭섭해하고 막 불안해하더니 요즘엔 그런 게 없어졌어. 그 얘가 훈련소에 보내서 자기 막 말티즈 막 이런 애들이랑 이제 이 그 이 성적 해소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. 그 저기 훈련사한테 물어보니까. 그러니까 뭐 중성화 수술을 했더니 뭐 그, 뭐 했다니까 뭐 그 행위에 대해서 자기는 말리지 않았대. 그러니까 얘가 참 남자긴 남자요. 어딨지?
그 거기는 개들이 호섭이를 되게 좋아했다는 거야. 그 지금 뭐 제 우리 우리 개 자랑은 아니지만
So cold. So cold.
뭐 밖에 그 나가면 뭐 오! 오! 이 귀한 것을!
No, could end up being useful.
칼로리는 육백이나 되는 거기다가 사격 가이드. 사격 가이드지만 사격 가이드는 필요 없습니다. 나무 성냥. 어, 여기 의외로 여기가 어, 이러면 하루를 더 버틸 수 있을 듯? 네, 우리 집 개 자랑은 아니지만 뭐. 아니 뭐 자랑이라도 뭐 어떻습니까? 뭐 밖에 나가면 예, 저희 집 개 뭐 한번 안아보고 싶어서 애들이랑 뭐 여자들이 와가지고 아이고 한번 만져봐도 돼요. 인형같이 생겼네. <laughs> 활도 저 사격 스킬에 적용이 되는지 나 잘 모르겠어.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. 그래, 나를 알아야 되는데 홍방장을 알아야 되는데 호섭이가 나를 막 질질 끌고 다니면서 막 야, 여기 저 사람 구경 좀 하시죠?
Never.
<laughs> 제, 제가 요즘 끌고 다니는 저 사람입니다. 그래서 호섭의 줄 이렇게 막 하면서 아유 좆도 못생겼네요. 아니 왜 그런 소리를. 아니 불독도 취향 아닙니까? 아니 불독도 다 그거 있는 것이지. 요즘에는 특이한 개가 특이한 사람이 참 이게 요즘에 장사가 돼요.
Oh, I need a horse.
남들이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필요 없어요. 희소성이라는 게 있어요, 이 사람이. 제발 옷 나와라. 아 진짜 옷 나와야 된다.
This stuff will come in handy.
어 그래도 먹을 게, 아 이런 부엌만 보면 먹을 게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면서. 잠깐 부들게이지. 일단 부들게이지 한 개를 먹자. 이 온도가 영상 육 도. 여기 오늘 하루, 하룻밤 자고 해야 되겠는데? 여기서 하룻밤 자고 하자. 이 주변에서 어쨌든 가질 수 있는 거 다 가져보자. 아 진짜 너무하네. 예, 이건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. 어!
Best be prepared for anything.
육백짜리다. 그렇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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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이거는 무게 대비 칼로리가 정말 짭짤하다는 짭짤한 크래커. 어, 지금까지 부엌 뒤진 것 중에 가장 가장 강력한 가장 많은 아이템이 나왔다. 야, 짭짤한 크래커가 이게 나오다니. 이게 무게 대비 정말 좋았다. 근데 이게 열량이 원래 팔백 아니었나? 아, 여기서 딱 땅콩만 딱.
Probably useful.
오오오오, 이거 왜 이래? 어, 왜 이러지? 이 집 로또 맞았나? 와, 이 집이, 이 집 원래 주인이 이게 살아생전에 성불하셨네. 와, 아마 이거 주인이 이거 저기 뭐야, 이거 저기 뭐야, 이거 아마 몸에 살이 많이 나왔을 거야. 어, 삼백 도 감지덕지지 지금 이 상황에서는.
어, 하루하루 사는 게 진짜. 이제 옷이다. 옷이 나와야 된다. 진짜 옷이 너무 부족해. 제발 양말이나 좀, 아니 신발이라도 좀 나왔으면. 아니 신발이 지금 뭐 이런 거 다 너덜너덜한 거 지금 밑창이 다 까져가지고. 이렇게 살을 찌워놓고 곰이 문을 두들기는데. 자, 어, 많은 것 같지만 또 많지도 않아. 옆집 빨리 뒤져보자. 아, 빨리 옆집을 뒤져봐야 돼. <laughs> 난 진짜 겁이 나 죽겠어 지금. 아, 좋아. 이쪽 뒤 옆쪽에 집이 하나 있지. 어, 저쪽 집은 다 부셔졌고, 여기 아이템이 육포 나와라. 아, 차에서 육포가 참 잘 나오는데 그래야. 밖에서 보면 보이거든? 옷이라도 좀 나왔으면. 옷도 안 나오고. 여기를 뒤져보면 되겠다. 여기 뒤지고 내가 왔나? 아니지. 아, 나무. 이런 데서는 옷이 안 나오거든? 옷장이나 이런 데서만 옷 나오고. 아, 여기 뭐 있는 게 하나도 없어. 그래도 이러면 여기서 하룻밤을 버틸 수 있고, 어, 지금 몸 상태가 얼어있지만 다섯 시간 후에 달이 뜨지 않습니까? 그러면 두 시간 정도 자서, 어, 온도를 좀 높여놓고 이 주변을 잠시 한번 뒤져보자. 차에 있었다고? 차에 있긴 뭐가 차에 있어. 차에 있긴. 거짓말쟁이 봐봐. 야, 차에 그래놀라바가 있었다고? 어.
Hmm. Okay.
어, 근데 진짜 고맙다. 난 진짜, 난 진짜 턱받이 해줘야 돼. 난 음식이 앞에 있어도 먹을 줄 몰라가지고, 난 니네들이 옆에서 턱받이 해주면서 먹여주고 막 해가지고 끌어주고 막 해가지고 해야지. 그래야지 게임을 하지. 이제 나중에 손 떨려가지고 이제 못하겠다. 잠깐. 이거 하고 여기서 두 시간 잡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주변을 이 세 시간 안에 싸그리 다 뒤진다. 자, 열량 육백짜리 하나 먹는 거야. 이렇게 따지면 저 깡통 따개를 구한 것은 신의 한 수였다.
Think about is food.
깡통 따다가 지금 만약에 만약에 저게 비었어봐. 그래서 출혈인데 출혈은 붕대로 막을 수 있죠. 뭐 세균 감염이라도 됐어봐. 이러면 어떡해. 뒤지는 거요. 뒤지는 게 무엇이요? 숨을 안 쉰다는 거요. 숨을 안 쉬면 어떻게 돼야? 죽는